자, 여기 이렇게 방충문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 프레임 자체가 찌그러져 있을 겁니다. 자, 이런 경우는 어떤 상황이냐면요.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밟을 때는 웬만해서는 잘 안 찌그러져요. 그런데 여기에 이제 무거운 수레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해서 구루마 이런 거를 에다가 뭐 타일이나 모래, 시멘트, 뭐 기타 무거운 그런 중량재를 올려놓고 여기를 통과할 때 이런 부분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기존에 이런 멀쩡한 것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바퀴 라인, 요 보시면 간격이 딱 맞아 떨어져요. 이러면서 많이 휘어 있는 현장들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, 이거를 철거를 안 한 상태에서 작업을 한다 치면은 여기를 이제 턱을 만들어서 이렇게 손상이 가는 것들을 방지를 해야 됩니다. 근데 이런 부분들을 대부분 소홀하기 때문에 결국 이런 식으로 휘어버리는데요. 이렇게 되면 이 자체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뭐 작동하는 데는 지장은 없는 것 같은데, 문제는 이제 미관상으로도 보기 안 좋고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 이런 부분들에 턱이 져서 간섭이 생길 수 있다는 거 꼭 아셔야 되고요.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은 항상 여기다가 턱을 만들어서 바퀴가 지나가도 충격을 주지 않게끔 작업을 해주시는 거를 원칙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
<laughs> 더 웃긴 거. 오, 잘 된다.